기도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일 예배 이후 또 한 주간의 첫날 새벽을 하나님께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도 새벽에 눈을 뜨면 주님께 기도로 시작하고 하루를 기도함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기도의 사람, 말씀의 사람 다 되게 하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인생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칠 장 찬송드립니다. 어둠 후에 빛이 오며 바람 분 후에 잔잔하고 소나기 후에 햇빛 나며 수고한 후에 쉼이 있네. 연약함 후에 강건하며 애통한 후에 위로받고 눈물 난 후에 웃음 있고 씨 뿌린 후에 추수하네. 괴로움 후에 평안 있고 슬퍼한 후에 기쁨 있고 멀어진 후에 가까우며 고독함 후에 친구 있네. 고생한 후에 기쁨 있고 십자가 후에 영광 있고 죽음 온 후에 영생하니 이러한 도가 진리로다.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찾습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칠 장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합니다. 신약성경 히브리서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제가 갖고 있는 성경 삼백육십, 육십 면에 있습니다. 일 절부터 십 절 교독합니다. 이 멜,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 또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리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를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은 죽을 자들이 십분의 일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십분의 일을 받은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아멘. 저는 오늘 칠 장 말씀에 어제 어저께부터 멜기세덱에 대해서 잠깐 우리가 어, 듣긴 들었지만 어, 오늘 실은 이 하나님의 확실한 교훈을 믿으라고 교훈한 히브리서 저자는 그 약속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을 강조하기 위해 구약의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미스테리한 인물이죠. 멜기세덱 이야기를 살며시 꺼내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멜기세덱이란 이름은 우리가 많이 들었습니다. 예수님을 비유하기 위해서 대제사장 예수님의 어떤 그 직분을 인정하기 위해서 이분 이야기를 들었는데, 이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습니까? 어떻게 설명할 수 있죠? 실존 인물입니까? 아니면 상징적인 인물입니까? 대답하기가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성경 말씀에는 분명히 실존 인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드렸으니까 실존 인물이지요. 그리고 또 이 멜기세덱이 살렘 왕이라는 그 한 사람의 위치까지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결론은 모호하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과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다. 참 모호하죠. 그런데 왜 오늘 성경 저자는 모호한 멜기세덱을 꺼집고 와서 어, 가져와서 예수님의 제사장 직분에 대해서 이야기할까요? 성경에 쓰여진 이 당시의 상황을 한 번 더 점검합시다. 오늘 히브리서는 저자가 미상입니다. 서신서 중에 유일하게 작자 미상입니다. 성령의 강권적인 은혜로 이 한 사람은 그 당시 개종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 히브리인들, 뼛속같이 모세의 이야기, 모세오경, 율법에 대해서 통달하고 있던, 어려서부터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던 이들이 무슨 연유에서인지 흩어졌습니다. 디아스포라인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예수를 만난 거예요. 개종한 거예요. 개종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오늘 뭔가에 의해서 흔들리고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지만 천국에 대해서, 성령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너무나도 큰 경험을 했지만 이들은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 당시 그 유대인들은 신학적인 혼란, 마라나타에 빠져 있었습니다. 두 번째는 로마의 물리적인 압박에 고생하고 있습니다. 로마에서 이들을 추방했단 말이에요. 너희들 종교 싸움 할 것 같으면 예수가 하나님이 거기에 대해서 논쟁할 것 같으면 나가라. 추방형을 내렸습니다. 거할 곳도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유대교로 복귀하라는 이야기가 여기저기서 들립니다. 자, 너희 예수 믿어봤으니까 이제 별 의미 없는 거 알지? 그러니까 다시 유대교로 돌아와라. 신앙적인 공격을 받고 있는 터였습니다. 그때 오늘 성경 저자는 멜기세덱을 데려와서 오늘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오늘 저희들은 오늘 말씀을 보면서 칠 장과 팔 장 쭉 넘어가면 멜기세덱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지만, 멜기세덱은 실존 인물이고 상징적인 인물 두 가지 다 취할 수 있습니다. 구약 성경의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두 곳밖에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창세기 십사 장 십팔 절 말씀에 살렘 왕이고 하나님 제사장이고 떡과 포도주에 대해서 짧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게 멜기세덱에 대해서 창세기 다예요. 한 곳은 더 시편 백십 편에 보면 다윗의 이야기를 하면서 멜기세덱과 예수님을 다시 한 번 더 연결시킵니다. 이게 다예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좀 역사적인 인물도 있고 성경에 기록이 많이 된 사람을 좀 이렇게 데려와서 그렇게 어, 이야기를 펼쳐가면 좋을 텐데 왜 이렇게 하고 있을까? 그것은 오늘 그 당시 구약이 끝나고 신약이 올 때 그 당시에 신구약 중간사를 조금만 이해한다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신약과 구약의 중간사를 보면 쿰란 공동체가 있습니다. 쿰란이라는 것은 우리 성지순례 다녀오신 분들은 분명히 한 번쯤 가봤을 것입니다. 그 쿰란 공동체는 동굴에서 사는 이들인데 세례요한도 공동, 이 쿰란 공동체 일원이 아니었나라고 추정하기도 합니다. 그들은 최소한의 생활 양식만 갖고 굴에 들어가서 금욕주의 생활을 하면서 먹고 삽니다. 그리고 그들은 율법 연구에만 올인합니다. 그 자료들을 쭉 역사적인 자료를, 자료들을 발굴해서 찾아봤더니 연구를 했더니 이들이 제일 집중적으로 연구하신 뭔가, 연구한 것이 뭔가 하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멜기세덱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이 당시에 공동체가 숨어서 그렇게 신학을 연구하고 성경을 연구하는데 성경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모세에 대해서, 모세 오경에 대한 그런 역사적인 인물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기록되어 있는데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동체가 연구를 연구를 또 했지만 모호함이 이어지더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당시 유대인들이 멜기세덱에 대해서 너무나도 조상 통해서 잘 알고 있지만 잘 몰라요. 아이러니하죠. 역설적인 내용인데 오늘 이 이야기를 보면서 예수님에 대해서도 동일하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지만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을까 한번 보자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은 유다 지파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레위 지파가 아닙니다. 제사장은 레위 지파예요. 예수님이 유다 지파인 건 아는데 이 레위 지파보다 더 우월하다고 했을 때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제사장은 레위 지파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시청각 자료로 멜기세덱을 데려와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멜기세덱도 제사장이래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멜기세덱의 십일조를 바쳤대요. 레위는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연결을 이렇게 연결을 해보면 멜기세덱은 아브라함보다 높기 때문에 당연히 아브라함의 후손인 레위 지파보다 더 높은 위치에 있다는 것입니다. 조금 애매하죠? 어떻게 보면 자꾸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성경을 구성하는 요소는 역사, 신학, 문학이 있지만 성경을 기록하는 문학 기법 하나 중에 이 문학 기법이 있는데 침묵 기법이라고 있습니다. 더 많은 메시지를 깨알같이 적어야지만 들려지고 익혀지는 것이 아니라 침묵으로 일관하는 기법입니다. 더 많은 메시지를 암묵적으로 전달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멜기세덱에 대한 자료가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디아스포라, 개종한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멜기세덱에 대해서는 많이 들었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 땅에서 신앙생활을 하지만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지 잘 알아요. 잘 알아요. 알지만 근데 실상 내 삶에 적용되어지는 점은 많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예수에 대해서도 논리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참 많습니다. 신기한 분 맞지요. 아는 것 같지만 모릅니다. 멜기세덱도 그렇습니다. 오늘 저는 멜기세덱에 대해서 이 하루 살면서, 이 한 주간 살면서 한번 적용해 보고자 하는 것이 이 절 말씀입니다. 오늘 이 절 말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자, 순서를 보십시오. 먼저 의의 왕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살렘 평강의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땅을 살면서 오늘도 우리가 살면서 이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이유 중에 하나 보면 인간적인 관점으로 평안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새벽을 깨고 예수님 앞에 나올 때가 참 많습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히브리 저자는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의의 왕을 먼저 찾은 다음에 살렘 왕을 찾아라. 히브리인들이 <clears throat> 매어져 있지 않은 부표같이 신앙을 잃고 떠내려가려고 할 즈음에 오늘 성령의 강권적인 은혜로 히브리서 저자는 선포하고 있습니다. 너희들 지금 흔들리는 이유가 뭔지 아느냐? 의의 왕이신 그분을 알지 못하고 너희들 삶 가운데 평강의 왕, 잘 먹고 잘 살고 거처할 곳 누리기 위해서 예수를 만났기 때문이다라고 히브리인들에게 일갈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천 년이 지난 오늘 우리에게, 저에게 하는 동일한 말씀 음성으로 들리지 않습니까? 잘 먹고 잘 살고 내 자녀, 내 남편, 아내 평강을 위해서 그렇게 말씀을 찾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나가지만 실상 주님은 저에게, 우리에게 너 그것보다 의의 왕부터 찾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한 번 더 봅니다. 하나님과 우리는 원래 에덴에서 계약을 맺었어요. 이 실과 먹으면 너 죽는다. 그런데 인류의 조상 아담이 그 계약을 파기했습니다. 그고로 우리에게 온 죽음은 당연한 것입니다. 억울한 것 절대 아니에요. 죄의 값이 사망이기 때문에 이것이 바로 공의입니다. 그러나 아들 예수를 통해서 그 죄값을 대신 지불하신 것, 그것이 또 다른 의로 우리에게 다가왔습니다. 의이신 예수가 내 속에 들어와 계신데 나는 그 의인 예수는 살짝 뒤로 물려두고 평강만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너무 잘 압니다. 율법에 대해서 너무 잘 알아요. 이렇게 살면 되고 이렇게 살면 안 된다. 잘 알지만 어떻습니까? 로마서 삼 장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무릇 율법이 말하는 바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에게 말하는 것이니 이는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으로 하나님의 심판 아래에 있게 하려 함이라. 율법 아래에서는 죽음밖에 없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고. 성도 여러분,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대요. 그 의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만나면, 예수 그리스도와 제대로 살아가면, 의를 내 속에 먼저 정립하면 그 다음 살렘 평강은 덤으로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꾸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내가 평강을 누리고 우리 가정이 평안하면, 내가 잘 일이 풀리면 그럼 예수 잘 믿고 복음 좀 전하고 그렇게 살지. 그거 아니라고 오늘 성경은 히브리인들에게, 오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적인 평화가 이루어져야 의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복음은 그게 아니라 반대로 이 땅의 혼란과 무질서와 악의 문제는 그리스도의 의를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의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악 덩어리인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죽으셨다는 거예요. 그것 우리 속에 오늘 한 번 더 되새기고 이 하루도 의의 왕이신 예수가 모호하게 들리지만 그렇지만 주님께서 주신 그 감동으로 인해서 월요일부터 오는 주일까지 그분과 동행하면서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스도의 의는 십자가에서 자기를 내어준 대속의 제물이 되어준 의를 말합니다. 의가 이루어져야 샬롬이 오는데 샬롬이 오면 의를 드러내겠다라고 고백하며 살았던 저와 우리 모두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 하루도 주님께서 우리 속에 좌정하여 주셔서 나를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그로 인해서 평강이 저절로 스며들 수 있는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그렇게 인도하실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